새벽 첫 지하철도 다니지 않는 시간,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 뒤편 스튜디오의 형광등이 하나둘 켜지면서 연녹색 새벽 공기가 전구 열기에 눅눅하게 달궈질 때쯤 이미 현장 한쪽에는 감색 후디 차림의 이찬원이 대본을 꾹꾹 꺾어가며 리딩 중이었다. 사월 초 옥탑방의 문제아들 새 얼굴 오디션이 아닌 정식 합류 촬영 첫날이었다. 대본이라 해봤자 퀴즈 포맷이라 질문과 힌트 몇 줄이 고작이지만 그는 단어 하나라도 톤을 달리 읽어보며 여기서 웃음 포인트를 살릴까 아니면 한 비트 쉬고 가볼까를 스스로 체크했다. 기획 의도에 따르면 옥탑방은 상식을 탈탈 털어야 겨우 퇴근할 수 있는 지식 토크쇼지만 스튜디오 밖에서 보면 단출한 문제풀이 예능보다는 이찬원 라이브러리에 가깝다. 출연자 다섯 명이 상식 퀴즈에 진심으로 머리를 맞대다가도 번뜩이는 계산력과 촌철살인 애드리브가 동시에 터질 때 주가가 출렁이는 건 바로 그의 차례다. 그래서일까? 제작진은 첫 녹화부터 게스트 전담 몰카라는 별도 카메라를 한쪽 천장에 설치했다. 예능의 문법상 몰래카메라는 사고 유발용이기도 하지만 이찬원처럼 새로 합류한 인물이 스튜디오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즉 화면 밖 진짜 매너를 조망하려는 의도였다. 그리고 사건은 녹화를 마친 뒤 벌어졌다. 정오 무렵 모든 퀴즈가 종료되고 기존 엠씨들이 다음 주에 만나요 를 외치며 퇴근 스탠바이에 들어간 상황. 무대 중앙에 흩어진 퍼즐판, 빈 칠판, 각종 소품을 치우기 위해 스태프들이 분주히 움직이는데 이찬원이 한껏 걷어 올린 셔츠 소매로 테이블 위 물컵을 정리하고 쓰다만 펜 뚜껑까지 맞춰 넣은 뒤 스크립트 바인더를 한데 모아 바퀴 달린 트롤리로 옮겨주는 모습이 포착됐다. 스태프들은 게스트분은 여기서 가셔도 돼요라며 손사래를 쳤지만 그는 제가 쓰던 컵인데 제가 치우죠라며 쑥스러운 웃음을 보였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에프디가 현장용 모니터를 통해 몰카 저장 영상을 확인했고 스태프 회의에서 방송에 써도 되겠느냐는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왔다. 그러나 이찬원은 화면을 확인하자마자 고개를 흔들었다. 청소했다고 칭찬받으려고 한 일도 아니고 무엇보다 스태프분들 얼굴이 그대로 노출되니 편집해주세요라는 요청이었다. 제작진은 몰카 촬영 사실 자체를 알렸으나 본인의 고사로 결국 방송분에는 등장하지 못했다. 대신 그 영상은 내부 레퍼런스 자료로 남았고 입소문만이 살얼음처럼 떠돌았다. 마이크 꺼진 뒤에도 사람이 빛나더라는 메시지는 가장 빠르게 현장 스태프들의 단체 채팅방을 통해 업계를 훑고 지나갔다. 이 이야기가 어느 순간 팬 커뮤니티까지 퍼져나가자 작업 환경 먹방 현실 인성 인증 같은 해시태그가 트위터 국내 실트 상단을 장식했다.
정작 본인은 큰일 아니다라며 말끔히 선을 그었지만 그 선 너머로 비친 인간적인 땀방울은 이미 대중의 마음속에 낙관적 전염을 일으키고 있었다. 옥탑방 합류 소식은 빠르게 파생 효과를 냈다. 퀴즈 역삼각형 구도를 잡아보자는 피디의 제안 아래 그는 몰래 문제 출제팀 기획회의에도 참석했다. 평소 천구백구십육 년생답지 않게 고전가요와 팔십 년대 드라마 대사를 줄줄 외우는 덕에 문제 구성에 레트로 감성을 살짝 가미하는 데 큰 몫을 했다. 예컨대 구십 년대 만화 주제가 삼 초 듣고 완창하기 같은 코너가 그렇게 탄생했다. 이 덕분에 옥탑방이 지니뮤직 음원 차트 시청률을 견인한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등장했다. 뿐만 아니라 녹화 현장에서 제작진이 준비한 상식 폭탄 중에는 국보 일 호 숭례문 최초 지정 연도는 같은 역사 문제도 포함됐는데 이찬원은 날짜뿐 아니라 지정 배경에 관여한 인물, 도시 정비 프로젝트명까지 덧붙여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런 내색 만능 엔터테이너 이미지는 유튜브 쇼츠에서 자막 편집으로 재가공돼 일 분 만에 아이큐 두 자릿수 높이는 꿀팁 같은 제목으로 리믹스되며 조회수 수십만을 기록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예능 촬영 소식과 거의 동시에 터진 또 하나의 화제는 이찬원 단독 콘서트 원대의 고향 티켓 전석 매진 기록이다. 지난 십 일 정오 예매 사이트가 오픈되자마자 삼천육백 석이 이 분 삼십 초 만에 동났다. 서버가 순간적으로 과부하에 걸렸고 결제창으로 넘어가기 전에 멈춘 팬들의 한탄이 실시간 댓글로 이어졌으며 예매 실패 조카를 대신해 마우스를 클릭하던 삼촌 세대까지 에스엔에스에 내 손가락 증발짤을 올리며 우픈 인증을 남겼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티비에 뜨면 공연도 클로즈업 된다는 불문율을 다시 확인했다는 평가다. 특히 고향 공연인 만큼 지역 소상공인들도 발빠르게 찬원 세트 메뉴를 만들고 시외버스 터미널 앞 전광판에는 웰컴 홈, 찬원이라는 엘이디 문구가 돌아가고 있다. 공연 당일 도시는 작은 축제장을 방불케 할 전망인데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계산한 한 대학 연구팀은 단일 공연으로 약 십팔억 원의 직, 간접 소비가 발생할 거이라는 분석치를 내놓았다. 재미있는 건 이찬원 본인이 공연 준비 과정에서도 옥탑방 무대 세트를 참고했다는 사실이다. 퀴즈 토크쇼 특유의 따뜻한 조명 톤과 아날로그 칠판 디자인을 자신의 라이브 무대 도입부에 변주해보자는 아이디어를 냈고, 실제로 연출팀은 구형 분필 냄새가 날 듯한 초록색 패널을 간이 스테이지에 구현했다. 첫 곡 힘을 내세요에서 객석 조명이 천천히 밝아지면 바깥의 관객들도 문제를 풀어야 퇴근할 수 있는 옥탑방에 입장한 듯한 기분을 공유하게 될 것이라고. 이런 예능 콘서트 크로스오버 실험은 그가 지향하는 장르를 넘어선 교감 철학과도 맞닿아 있다.
이쯤에서 궁금증 하나, 남몰래 청소하다 몰카에 찍힌 그 장면은 끝내 세상에 공개되지 않을까? 내부 관계자 말에 따르면 방송분에는 빠졌지만 제작진이 비하인드 풀 버전을 모아 두 번째 시즌 디브이디 혹은 오티티 스페셜로 기획 중이라고 한다. 단, 이찬원의 의사를 존중해 얼굴 클로즈업 대신 멀리서 바라본 윤곽만 담기는 식으로 편집할 예정이라고. 또 다른 스태프는 이미 훈훈한 썰만으로도 회식 자리에서 만난 동종업계 후배들이 나도 촬영 끝나면 청소 좀 도와야겠다고 말하더라며 끄덕였다. 누군가는 선행을 콘텐츠로 활용하지 않는 것 자체가 더 큰 선물이라고 했고, 또 누군가는 그냥 소문으로만 남겨야 진짜다라고 했다. 이처럼 방송되느냐 마느냐를 떠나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사람들의 마음 회로를 켜는 데는 충분했다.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아쉽다. 촬영이 거듭될수록 옥탑방 고정 멤버들은 이찬원을 두고 인간 복합문화센터라고 농담하기 시작했다. 노래는 기본, 지식 퍼즐 풀이는 덤, 연관 검색어에는 이찬원 반찬 나인, 이찬원 역사, 장인 같은 커뮤니티식 별명이 줄줄 붙었다. 음식 취향을 묻는 질문에는 어릴 때 할머니가 해준 시래기국이라 답하고, 휴대폰 음악 플레이리스트에는 트로트뿐 아니라 스티비 원더와 정수라가 나란히 들어있다. 이 사람은 도대체 어느 세대에 속한 거냐는 물음이면 그는 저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으로 세대를 정합니다라며 껄껄 웃는다. 시청자는 그리고 팬들은 그 돌직구 같은 대답에서 묘한 안도감을 느낀다. 나이를 초월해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찾던 동시대인들에게 그는 상징처럼 서 있다. 이제 칠월 십구일 첫 방송이 코앞이다. 제작진은 벌써 두 번째 촬영분까지 마쳤고 대본에는 이찬원 특유의 감성 진행이라는 노트가 점점 빽빽해지고 있다. 예능의 운명은 첫 회 시청률이 가른다고들 하지만 이번만큼은 시청률 이전에 이 사람이 있어서 따뜻하다는 후기들이 인터넷을 타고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 그 후기들은 고향 공연 매진, 스튜디오 청소 일화, 지역경제 파급 효과, 상식 퀴즈 정답 행진 같은 파편을 스스로 연결해 엔터테이너 이찬원을 종합서사로 완성할 것이다. 화려한 자막 대신 땀에 젖은 셔츠 소매, 거창한 설정 대신 카메라 뒤 조용히 정리하는 손길이 한 사람을 설명하는 그런 시대다. 그러니 방송 첫 회 엔딩 자막에 그날의 몰카 장면이 없더라도 이미 많은 이들이 그 영상을 가슴속에 플레이리스트처럼 저장해 두었을 터. 그리고 다음 주 혹은 다음 달 또 다른 무대에서 그는 매번 새로운 챕터를 덧붙이겠지. 도전 앞에서 주저하지 않는 태도, 누군가의 수고에 먼저 손을 내미는 매너, 영리하게 웃음을 뽑아내되 자신을 과시하지 않는 균형, 그 모든 것이 쌓여 우리는 또 한 명의 만능 엔터테이너가 아닌 만능 공감자를 기대하게 된다.